적당한 곳에 도망가서 시야를 살필까요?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양손검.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인간이란 늘 무언가에 의지하고 싶어하죠.
탄창 나와버렸. 양손검도 나왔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웠다 여기. 사 킬이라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장난해?
활도 다룰 줄은
이런 씨 게임 진짜.
위장하겠습니다. 속는 쪽이 다 보이네요.
좀 아플 거다.
새로운 타깃이군요. 거기입니까? 도망칠 수 없습니다. 거기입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비켜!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숨어볼까? 여기 관역지는 전부 직접 옮기는 식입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망토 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그 전에 나오겠네. 십 초.
니다.
썼는데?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세 번.
따라가 보죠. 숨어볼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세 번.
시간을 좀 지체했어요.
터지겠는데 쟤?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습니다.
까꿍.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위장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이 나빴네.
시간만 좀만 더 있었어도 괜찮아. 붕대. 학교에서 붕대. 됐어. 좋았다 이. 좋았다 좋았다 이. 시간 잘 관리하면서 음식도 챙깁시다.
이 정도 재능이라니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야.
그런 게 필요한가요?
위클에 목숨을 걸면 일 등을 할 수 있다고. 아마도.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쇼 때문에 힘들 것 같긴 하다. 쇼가 내 계획에 딱 당해주면 가능하긴 하겠지만 사자 버리고요. 늑대도 죽은 지 얼마 안 됐네. 카메라.
새로운 타깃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분홍신 챙겨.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좋았어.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제 차례군요. 타깃을 포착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
나랑 둘이라고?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실험체 아델라.
익숙한 감각입니다.
아델라랑 일 대일. 아델라랑 한판 승부. 아, 쇼한테 뭐 뺏어올 거 있었나?
저는 좀 예외입니다만
장비를 안 봤다, 장비를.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위클을 뺀 다음에 싸우고 싶을 거란 말이지. 세죠, 저. 저 생각보다 세네요.
거기 따라가 보죠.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사십 초.
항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 법이죠.
절로 빠졌네? 카메라 켜러 간다. 카메라 안 켰네? 화염 트랩을 깔았다.
따라가 보죠.
먼저 주도록 하지.
<laughs> 슈팅 게임 좀 하나? 슈팅 게임 보아하니 못하는 것 같은데?
거기
않아.
슈팅 게임 좀 하나?
따라가 보죠.
응, 슈팅 게임 못하는 것 같은데?
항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 법이죠. 타깃 확인했습니다. 별 느낌은 없습니다.
숨어볼까? 타겟 확인했습니다. 급소
팔십 초.
귀찮은
과연 버틸 수 있을까?
도망칠 수 없습니다. 망토스
죽어라!
거기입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아저씨! 역시 위클이 최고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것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법인데요?
윌슨,
바닥에 섰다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 뭐야? 아, 뭐야, 미치광이었네? 괜히 쫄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떻습니까? 타겟 확인했습니다. 거기입니까?
이쪽이에요.
망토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못 잡을 뻔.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망토스
아, 양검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런 곳은 함정을 숨겨놓기 좋겠네요.
아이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일단은 큐포킹.
거기입니까?
옆에 로지가 있거든요. 무리한 싸움은 안 하고요.
새로운 타겟이군요. 시간을 좀 주시겠습니까?
없네. 라이터 구하러 가야겠다. 어, 양손검 뚜원띠엔. 이건 내 거야. 쫓기고 있네.
수상한 물건은 안 받는 주의입니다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번째는 사망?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타깃 확인했습니다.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날카롭군요. 마음에 듭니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로지 잡아야겠는데?
따라가 보죠. 이런 곳은 함정을 숨겨놓기 좋겠네요.
근데 근데 제게 삼 킬이나 있대. 어이가 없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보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망쳐 보시죠.
타깃 확인했습니다.
타임!
송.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적당한 곳에 들어가 때를 살필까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삼 킬 어떻게 했냐고! 도대체 누가 대주는 거냐고 돌소한테. 요즘 돌소 킬 캐치가 쉬워졌나?
이렇게 텅 비어있다면 타깃을 잡기도 쉽겠네요.
일단은 현우템이 좀 많이 미쳤네요. 일로 내려오고요. 위로 올라갑시다. 현우가 사람을 잡으러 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저는 열심히 도망쳐야 됩니다. 레이더도 챙겨야 되고.
거기입니까? 숨어볼까요?
빵 필승!
급소부터. 제 차례군요.
다행히도 제가 더 세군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급소부터. 성면 쪽이 다 보입니다.
제압하겠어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잘 가고. 암기의 진? 만천아홉? 개피?
타깃 확인했습니다.
빵 필승! 밟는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얘를 쫓아가는 것보다 회진 잡는 게 낫겠다.
이렇게 텅 비어있다면 타깃을 잡기도 쉽겠네요.
발목을 잡았군요.
새로운 타깃이군요. 잠입 시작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늦지도 않았는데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새로운 타깃이군요. 위장하겠습니다.
먹어라.
가능하면 병원 신세는 안 지는 게 좋습니다.
목이 변했다.
어디 찾아보십시오. 거기입니까? 망토 속
빵이다.
이게 만천하오 평타다 이 자식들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잠시 집중.
가능하면 병원 신세는 안 지는 게 좋습니다.
음료수 많이 부족하네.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스증이구나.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어디 찾아보십시오.
개빠르시네요. 어, 가야 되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기다려봐, 가야 돼.
숨어볼까? 우선 벗어나서 이야기할까요? 이건 인상적이군요. 이곳을 나가는 건 임무를 마친 뒤가 될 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캐시 개세다 지금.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사람들을 찾아보죠. 수상한 물건은 안 받는 주의입니다만
캐시 너무 세다 지금.
밑으로 가신다. 캐시, 캐스 왕느님 밑으로 가신다.
위장하겠습니다.
자신 있다고.
타깃 확인했습니다. 제 차례군요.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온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임무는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살았냐?
타깃.